야야야, AI 업계 또 판이 뒤집혔다. 너네 엔비디아가 이번에 발표한 거 봤냐? 완전 미쳤다 진짜. 이름부터 간지 쩐다. NVLink Fusion. 이게 뭐냐면 이제까지는 AI 데이터 센터 만들려면 우리 칩만 써 이랬단 말이야. 근데 이젠 다 같이 써 분위기로 싹 바뀐 거임. 이 기술 덕에 CPU, GPU, 네트워크, 스위치 뭐 이런 부품들 다른 회사 거랑도 연결이 착착. 예전엔 AI 만들려면 무조건 엔비디아 칩 써야지 였는데 앞으론 인텔이든 마벨이든 다 모여서 같이 해. 이런 느낌이 된 거지. 그리고 젠슨황 형님, 대만에서 열린 컴퓨텍스 2025에서 아예 그냥 대만에 AI 슈퍼컴퓨터 깔겠다고 선언. 대만 정부, TSMC, 폭스콘까지 합세한 대규모 연합작전. 이미 사우디에도 1만 8천 개 GPU 지원해서 AIDC 만들고 있었는데 이젠 전 세계로 넓히겠다는 큰 그림. 자, 정리하자. 엔비디아는 더 이상 GPU 회사가 아니다. AI 인프라의 왕좌를 노린다. 초밥에 와사비만 얹던 시절은 갔다. 이제는 모든 회를 올릴 수 있는 초연결 AI 스시판이 펼쳐진 거지. 형들 누나들, AI 인프라 투자. 이제는 부품보다 연결이다.